안녕하십니까, 대한전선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자, 주주분들, 지금 대한전선이 어제 시원하게 상승을 하고 나서 지금 오늘은 소폭 조정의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대한전선한테 또 속은 거 아닌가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계신데요. 주주분들, 지금 대한전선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난다라는 건 굉장히 좋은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직까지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거는 결국은 움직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우리 주주분들이 꼭 파악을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대한전선이 막상 올라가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주주분들의 심정은 어때요? 재미가 없었죠. 다른 종목을 샀으면 더 수익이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매도를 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미리미리 제 영상에 꼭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도 상승이라고 꼭 한 번씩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주주분들이 만약에 매도를 하실 거라고 하면은 그래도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한번 판단을 하시면 훨씬 더 좋은 가격에 매도를 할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지금 대한전선을 좋게 보는 이유는 월봉상의 흐름인데요. 보시면 항상 주식은 주주분들 이렇게 거래량이 앞쪽에서 이제 터진 흔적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들어온다라는 건 결국은 매집을 하겠다라는 의도거든요. 그래서 매집이 되어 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저는 그래서 지금 대한전선이 추가적으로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거는 결국은 데이터 센터를 계속 지었다 보니 지금 뭐예요? 원전에 대한 이슈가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 아시죠? 그러면 원전을 지으면요, 주주분들 발전소를 짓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또 뭘 해야 돼요? 송전탑을 만들어야 돼요. 송전탑은 그냥 만들어져요? 거기에 전선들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대외적인 변수가 결국은 전력 부족이라는 걸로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결국은 대한전선의 주가는 계속 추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매집이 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라는 거예요. 다만 주주분들, 주식은요, 주봉상에 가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는 항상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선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와야 해요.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가격이 움직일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주주분들, 거래량이 어디서 들어올까라는 것만 또 체크를 하시면 되는데 이건 정말 쉽습니다. 단순하게 그냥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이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진짜 중요한 얘기다라는 걸 전 강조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주주분들 이 매물대 라인이라는 걸 알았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 구간은 어떤 상황이에요? 과거 10월과 11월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매물이 하나가 만들어진 거고, 요 매물의 벽을 지금 돌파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어때요? 계속해서 지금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죠. 그럼 왜 거래량만 늘어나고 우리가 원하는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거는 사실 조금 단순한데요. 앞쪽의 구간을 보시면은 예전에 이제 2021년도 얘기입니다. 자, 당시에 거래량 발생한 게 얼마였어요? 1억 3,300만 주. 그 다음에 거래량 발생한 게 얼마예요? 1억 2,600만 주. 둘이 합쳐서 약 2억 5천만 주예요. 그런데 주주분들 지금 현재 대한전선이 터지는 거래량이요, 1억 주가 채 안 터지고 있죠. 제가 무슨 말씀 하는지 이제 이해되셨습니까? 한마디로 지금 대한전선이 위로 올라가는 이 과정에서 과거에 발생했었던 요 매물대가 너무 두껍다 보니 요 매물을 지금 흡수하기 위해서 한 번에 지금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는 게 아니라 야금야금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지금 기간에 대한 조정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물량에 대한 소화도 어느 정도 끝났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자, 당시 11월 4일에 발생한 거래량의 양 자체가 2,200만 주밖에 안 돼요. 근데 이번에 발생한 거래량은 어때요? 약 2천만 주 수준에서 거래량이 터졌단 말이죠. 한마디로 매물이 지금 가벼워지고 있다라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그러면 주주분들 60분 봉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우리가 매매를 할 때는요, 어디서 매매를 해야 되냐? 항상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매물대 구간에서 매매를 들어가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하락 추세인지 아니면 상승 추세인지 이걸 체크하셔야 돼요. 제가 주주분들한테 대한전선 뭐라고 했어요? 올라가는 형태의 추세 상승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물량을 싸게 잡는 게 목표란 말이에요. 양봉이 떴으니까 갈 거다 이런 뻔한 소리를 하는 게 아니라 앞쪽에서도 마찬가지의 흐름, 상승 추세일 때 양봉이 나왔을 때 굳이 급하게 따라가지 않아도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어제도 지금 마찬가지로 만약에 양봉에서 따라가셨으면은 손실이 크게 발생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주주분들한테 얘기를 드리는 건 항상 이렇게 거래량이 감소하는 영역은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그래서 주주분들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눌러주셨으면 꼭 한 번씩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저는 주주분들한테 전체적인 추세가 상승 추세인지를 꼭 확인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막 급하게 양봉에서만 따라가지 마라. 이렇게 거래량이 감소하는 영역에서도 우리가 충분히 물량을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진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 대한전선의 목표가도 좀 이따 영상 뒷부분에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주주분들도 미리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우리 대한전선 구독자분들한테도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이제 포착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가격도 나와 있지만 이렇게 뜨자마자 바로 상승 파동을 만들어냅니다. 근데 주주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리죠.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나면은 우리 주주분들이 또 비싸게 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이제 대세 조정이 나온다라는 뜻이고요. 근데 아직까지 지금 노란색과 파란색 아무것도 뜨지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위로 날아가기 때문에 그 타이밍 정말 놓치지 마시고 010-4459-6279니까요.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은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받아보시면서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은 매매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한전선이 도대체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 목표가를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구독자분들과 이 파랑색과 노랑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종목들을 가지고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를 설명드리고 나서 대한전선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랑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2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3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8월 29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8월 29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9월 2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20,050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10만 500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10만 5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9월 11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9월 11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96,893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10만 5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9월 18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10만 9천 원, 10만 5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10월 한 달에만 약 50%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95,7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95,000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9월 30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9월 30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10월 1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10월 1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94,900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한전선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이제 최종 설명을 드릴게요. 주주분들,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대한전선이 앞쪽에서 정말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었었는데, 항상 특징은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고요. 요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지만 우리 주주분들이 훨씬 더 수익을 지금 빠르게 낼 수 있고요. 그리고 월봉상으로 갔을 때도 지금 대한전선의 현재 가격대 위에는요, 더 이상의 매물이라는 게 없습니다. 텅텅 비어 있어요. 먹을 수 있는 구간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 저는 그래서 지금 1차로 그리고 있는 목표가도 최소한 5만원까지는 열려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지금 우리가 원하는 대로 시원시원하게 움직이지 않아서 답답한 거는 저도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만, 저는 대한전선을 만약에 매도했을 때 뒤에서 나오는 수익을 놓친다라고 하면 오히려 그게 더 아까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이런 식으로 추세가 상승 중일 때 거래량이 감소하는 영역만 놓치지 않는다라고 하면 사실 뒤에서 나오는 추가 상승은 우리 주주분들이 충분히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010-4459-6279니까요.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대한전선 구독자분들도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확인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매매하시는 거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